저는 오늘 이 갈라디아서 오늘 8번째 설교로서 구원받은 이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본문 1절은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1장에서 4장까지에 대한 결론의 말씀이고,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삶의 시작의 첫 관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첫 번째로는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여러분, 그 자유를 죄를 짓는 데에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 소중한 자유를 얻었는데 그 자유로 죄를 짓게 되면은 우리는 다시 죄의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계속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살아서 그 의의 소망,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죽어서 완전한 의인이 되는 것, 정말 그 의의 소망을 항상 기다리고 바라보며 계속 믿음으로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그 이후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합니까? 그것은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사랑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사랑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렇다면 무엇을 하든지 사랑을 선택하십시오. 사랑을 선택하며 사는 것이요, 최고를 선택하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사랑을 낳습니다. 여러분, 작은 사랑이 큰 사랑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 구원받은 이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는 구원 이후 이제는 성령을 따라 우리가 행동하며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율법 아래 사는 자는 항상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고, 예수를 믿는 자의 삶은 항상 성령을 의지하여 성령의 인도를 따라 성령이 의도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성령이 감동 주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이후 우리 성도들의 삶의 결론은 결국 성령의 이끄심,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를 돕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죄를 짓지 않는 것도 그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여러분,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했지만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요, 그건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여러분, 내 안에 계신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능력으로 우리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고 우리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고 가난한 나를 부요케 하시고 어쩌면 무지한 나를 지혜롭게 하십니다. 여러분, 매 순간순간 성령의 도움을 구하셔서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탁월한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어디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의식하십시오. 왜냐하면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제는 결코 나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순간 이제 성령님은 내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성령과 함께 살 때에 여러분의 인생이 짐이 아니라 축제요, 행복이 됩니다. 우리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 성령과 함께 멋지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